오늘 말씀 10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에 두 번째로 다시 불러 올리셔서 십계명을 돌판에 새겨주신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12절부터 22절에서는 그 십계명의 교훈을 실제로 삶에 적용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의 행복을 위하여 이 율법을 주셨음을 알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여 섬기고 또 약한 자를 보호하고 섬기라는 명령입니다. 1절부터 5절에서는 출애굽기 34장에 기록된 과거 시내산에서의 일, 40년 전의 일을 기억하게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던 이스라엘을 보고 돌판을 깨뜨리고 난 후에 다시 그 돌판을 새겨 다듬어 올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만든 그 돌판에 하나님께서 십계명, 즉 언약의 말씀을 기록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이 만든 언약궤 안에 그 말씀을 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모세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셨지요. 모세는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법궤는 성전 그리고 성막의 가장 깊숙한 곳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돌판과 언약궤를 만든 것은 바로 이 성막 짓기 위한 준비가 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 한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섬길, 말씀을 받들고 또 말씀을 전할 직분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첫 제사장 아론이 모세라라는 곳에서 죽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곧 그 대제사장직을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넘겨주셔서 말씀의 수종자, 직분자를 세우십니다. 또한 레위 지파를 구별하셨습니다. 이 제사장을 도와 성막의 물건을 관리하고 나르는 일을 하는 레위인을 세우셨습니다. 레위인들은 여호와 앞에서 그분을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합니다. 레위인 중에는 이 같은 일을 직접적으로 감당하는 제사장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에게는 다른 지파들과 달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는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으셨습니다. 레위인에게는 여호와 그분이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로 예배하는 일에 참여하는 것, 이를 통해 생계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땅, 기업을 별도로 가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을 위해서 다시금 그분의 말씀을 주시고 또 직분자를 주시며 레위인들까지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금송아지 우상숭배의 죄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피조물인 금송아지에 빗댑니다. 그리고 도무지 비교할 수 없는 저 우상, 그 당시 주변에 유행하던 우상의 풍습을 따라 하나님을 우스꽝스럽게 만들어버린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40일 동안이나 백성을 대표하여 회개해야 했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기준으로 이 우상숭배 전 40일 동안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모세는 그 말씀을 들으며 배웠습니다. 그런데 우상숭배 후 40일 동안에는 모세가 회개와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사람이 듣는 그 반응이 있어야 하고 동시에 사람이 그 반응으로 기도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찬양을 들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놀라운 은혜를 가르친 다음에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할 의무가 무엇인지 12절부터 27절에서 가르치십니다. 십계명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며 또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먼저 12절부터 17절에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며 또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명령하신 그 십계명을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하늘과 땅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사 만 백성 가운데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마음은 우리 보이지 않는 인격 가장 깊숙한 곳이죠. 겉으로 보이는 방식으로만 피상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인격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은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무언가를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부, 우리 자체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친근히 가까이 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모든 일을 행해야 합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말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또 여기서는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모든 일을 행하라고 합니다. 곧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짊어지고 살아감을 기억하고 우리가 무엇을 말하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사 사랑하신 백성으로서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명령에 덧붙여 하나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명령 가운데 이웃 사랑의 명령을 주십니다. 곧 신 중의 신, 주 가운데 주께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은 이들을 찾아오시고 사랑하시며 살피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백성 역시 자신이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닮아 나그네를 사랑하고 이웃, 특별히 약한 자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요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시며 너희가 이것을 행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사랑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며 그분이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우리는 그에 합당하게 응답하고 또한 합당하게 응답하지 못했을 때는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부를 원하시고 우리의 전 인격을 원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우리의 온 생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또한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은 이들을 돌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어쩌면 더 많이 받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덜 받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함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관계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부요하신 분이시지만 가난한 우리를 부요하게 하기 위해 가난하게 되셨음, 바로 그 은혜 때문임을 기억합시다. 또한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형벌을 감당하신 바로 그분이 계심을 기억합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과 이 언약의 말씀 가운데 교제하고 하나님을 닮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평생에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복된 삶을 누리시길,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주신 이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행복을 위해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담긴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저희가 참된 복된 삶이 어떠한지, 하나님을 닮아 존귀하게 살아가는 삶이 어떠한지 깨닫고 배우며 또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전히 말씀을 따라 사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저희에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지킬 힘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저희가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저희의 모든 것을 드리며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웃을 저희 자신과 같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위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닮아 저희가 가진 것들로 기꺼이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자신의 것을 꼭 쥐고 손에 놓지 않는 이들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께서 저희 손에 가득히 부어주신 것을 가득히 이웃의 손에 넘겨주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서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을 겪는 이들 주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